살짝 촌스럽기도 하고요. 약간 허접? 아... 뭐지 이거? 살찌니까 조금만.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앞에 라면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 요즘에 회사마다 나오는 값싼 라면들을 모아봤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프리미엄 라면, 비싼 라면의 전성시대였다면 요즘에는 가격도 줄이고 열량도 좀 줄였나? 값싼 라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하나씩 출시가 되다 보니까 꽤 많이 모였고요. 자, 이 중에서 이마트 이십사에서 나온 민생라면, 그리고 농심의 해피라면은 제가 리뷰를 했으니까요. 제 영상 보시면 될 테고요. 자, 삼양에서 나온 국민라면, 국민짜장이 있는데 이것도 나온 지는 좀 됐습니다. 제가 리뷰할까 해서 사봤는데 미리 얼마 전에 하나를 터서 먹기는 먹었어요. 자, 그리고 요 근래 나온 오뚜기의 오라면입니다. 자, 노란색 오뚜기 상징 색깔 있고요. 추석 전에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아, 제가 마트로 달려갔는데 거기서는 없었어요. 그리고 추석 끝나니까 지금 마트에서 네 개 천팔백팔십 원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라면을 다 끓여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크게 의미도 없을 것 같고요. 어떤 게 맛있는지 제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하고요. 국민라면하고 오라면 요거 두 개만 끓여가지고 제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국민라면, 오라면 지금 리뷰합니다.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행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가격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는데, 자, 민생라면 같은 경우에는 개당 삼백구십 원꼴로 샀고요. 해피라면이 상당히 세일을 많이 합니다. 아, 다섯 개에 천사백팔십 원이니까 자, 이백구십육 원 개당 상당히 싸죠. 오라면은 네 개에 천팔백팔십 원이니까 하나당 사백칠십 원. 삼양의 국민라면은 다섯 개에 이천 원이니까요. 오사 이십, 하나에 사백 원이죠. 세 가지는 밖으로 빼고 오라면하고 국민라면 먼저 볼게요. 무게가 좀 달라요. 오라면 같은 경우에는 개당 무게가 한 백이십팔 그램에다가 오백삼십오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개당 무게가 백칠 그램에 당연히 열량도 좀 적겠죠. 사백칠십 킬로칼로리 이렇습니다. 다섯 개씩 들어있고 일부러 디자인을 좀 간결하게 한 것 같아요. 살짝 촌스럽기도 하고요. 국민라면 먼저 오십 년을 한결같이라고 써있어요. 삼양라면 오십 년. 비닐도 상당히 얇고요. 어, 힘을 많이 뺐습니다. 약간 허접? 아니 허접이라면 그렇지만 어, 뭐 포장이 두꺼울 필요는 없는데요. 상당히 얇습니다. 어, 면 두께가 좀 얇아진 것 같아요. 이 두께. 면도 가늘고 어, 백칠 그램짜리 라면이라면 좀 가벼운 라면은 맞아요. 저가형 라면들은 그냥 건더기 스프가 안 들어있죠. 건더기가 좀 들어있는데 이게 한 봉에 다 들어있어요. 냄새는 라면 스프 냄새. <laughs> 아무나 할 수 있는 이야기. 아주 빨갛거나 하진 않습니다. 색상은 약간 갈색에서 붉은빛 정도. 자, 궁금한 오라면. 자, 여기에 아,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사 분 삼십 초간 끓이라고 돼 있거든요. 자, 국민라면 같은 경우에는 예, 오백 밀리리터에 사 분, 면이 가늘죠. 면이 좀 두꺼울 겁니다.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은데요. 국민라면보다는 두꺼워요. 스프 색깔은 오, 예상과 완전히 빗나갔어요. 스프 색깔이 모래 색깔 같아요. 모래 색깔. 빨간색이 아니라 이렇게 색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삼양 국민라면 같은 경우에는 파도 좀 들어있는데요. 이 안에는 파가 거의 안 들어있고 미역같이 생긴 게 조그만 게 하나 있습니다. 스프만 살짝 찍어서 맛을 볼게요.
색상에 비해서 상당히 좀 매콤한 칼칼함이 느껴집니다. 고춧가루 같은 건 많이 안 보이는데 뒷맛이 좀 매운데요. 자, 그러면 국민라면. 단맛이 좀 많이 나요. 사 분, 사 분 삼십 초 끓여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국물 색상부터가 다르죠. 삼양라면은 좀 빨갛고 오라면은 색상이 갈색이고요. 미역이 들어갔는데 미역이 들어가면 무슨 맛이 난다? 스낵면 맛이 난다. 그렇게 많이 나, 넣지는 않았어요. 근데 살짝 깔려 있고요. 여기는 이제 파가 들어있습니다. 면은 오라면이 좀 더 두껍고, 어, 삼양라면은 아니, 뿌린다. 불기 전에 먹어야지. 예, 좀 가늘고요. 국물부터 오라면.
어...
뭐지 이거? 매운 스낵면인데요. 국물 달콤하고요. 음, 보통 라면 맛인데 미역 맛이 있고 그리고 뒷맛이 좀 칼칼합니다. 그냥 맛있게 잘 뽑았어요. 정말 저가형 라면들은 하나같이 짠 것처럼 맛이 정말 비슷해요. 그 건더기 스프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비슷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양 국민라면. 아, 이거 뭐지? 잠깐. <laughs> 과자 맛 같은 게 나는데 상당히 달콤하고요. 그리고 기름 향이 고소한 게 나요. 좀 더 먹고 말씀드릴게요. 규정할 수가 없네. 그냥 일반적인 맛은 있는데요. 기름 맛과 그리고 매콤한 맛이 좀 당깁니다. 그리고 달콤하고요. 자, 오라면. 음, 면 탄력 좋고요. 면은 좀 오동통한 편입니다. 음. 자, 그러면 국민라면. 음. 처음에는 면이 가늘었는데 끓이니까 면이 좀 도톰해지면서 오라면하고 좀 비슷해졌어요. 아직 불은 건 아니고요. 오라면은 스낵면 매운맛, 삼양 국민라면은 삼양라면 약간 매운맛. 그만큼 맵지는 않은데요. 일반 맛보다는 매운맛이 좀 더 있고, 자, 스낵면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뒷맛이 좀 칼칼하고 맛있네요. 진라면 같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오뚜기라면 어쩔 수 없는 삼양라면입니다. 뭐 당연한 걸 지금 제가 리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제가 라면을 사러 가다 보니까 어, 옆에서 계속 참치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참치를 하나 샀어요. 계속 그 노래를 듣다 보니까 참치를 사고 싶어서 제가 사조 참치를 하나 샀습니다. 예. 같이 좀 라면을 먹을게요. 하나씩 먹어봤으니까 다 먹은 다음에 총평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라면에 참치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참치 올리고 캔참치 기름. 자, 이쯤 되면 하나 나와야 되는 게 있는데, 그렇지. 살찌니까 조금만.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자, 이렇게 러시아식으로다가. 음, 음, 국민라면도. 음, 음, 느끼하고 맛있네. 음, 싹싹 비벼서. 음, 음, 음. 어, 잘 먹었다. 기본형 라면, 저가형 라면, 그리고 싼 라면, 오뚜기에서 나온 오라면하고요, 삼양라면의 국민라면 두 가지 먹어봤습니다. 달라요. 자, 오라면 같은 경우에는 오뚜기라서 그런지 진라면 느낌도 나고, 그리고 스낵면 매운 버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국민라면은 삼양라면, 아, 일반 맛하고 매운맛 중간 정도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오라면은 무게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지 저가형 라면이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고요. 국물도 부드럽고 뒷맛이 칼칼하고 밸런스도 잘 맞는 것 같고 면도 통통하고 양도 좀 되고, 그래서 싼 라면이라는 느낌은 별로 안 들었고요. 국민라면은 이름이 그래서 그런지 선입견 때문인지 조금 약간 저렴한 라면 같다는 느낌은 들었어요. 삼양라면보다도 뭔가 조금 빠진 듯한 느낌, 뭔가 맛이 하나 좀 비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이건 제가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거고요. 두 개가 맛이 다 다릅니다. 좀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맛, 여기는 달콤하면서 매콤한 맛. 자, 저가형 라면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 기본형 라면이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넣어도 그 재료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죠. 그런 매력 때문에 이런 저가형 라면, 기본형 라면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칼로리는 일반 라면에 비해서 그렇게 낮진 않다. 보통 라면이 오백 칼로리대면 이건 한 사백에서 오백 사이니까 거의 비슷한데요. 건더기 스프가 없어서 맛이 약간 좀 비는 것 같은 느낌은 있지만 그걸 감안하고 드시거나 아니면 건더기를 따로 토핑을 넣어서 드신다면 이 값싼 라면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새로 나온 오라면 총평은요, 먹을만하다, 괜찮다, 그냥 오뚜기 라면 맛이다. 자, 국민라면은 약간 좀 빈 듯하지만 요것도 괜찮다, 삼양라면 맛이다. 어쩔 수 없이 자기 집, 아, 식구들의 성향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치 맛있네요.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